근데 좀만 연습하면 안정적인 것 같긴 하다.
일단 넥스트 동지 오케이.
어쨌든 얘는 표정이 좋고 얘는 비트 맞추는 몸이 좋아. 둘이 합칠래? 둘 다 잘하는데 약간 둘 다 잘해. 어, 약간 이런 거를 잘하고 얘가 몸이 크게 써가지고
아까 그 뚱뚜둥 하는데 너무 잘했어.
와우. 그러면서 나와. 너무 귀여워. 약간 불가사리 같았어.
저런 거 아니면 우리 한번 다 같이 비춤 한번 살짝.
아니야. 야, 진정해. 그래, 그래. 진정하래. 진정해, 진정해. 진지, 너무 이상해.
어. 야, 나 준비했어. 어, 혼자 외부인이신데 어떻게 먼슬리를 참여하게 되셨는지.
제가 새벽 한 시 정도에 넷플릭스에 맥주를 먹고 있을 때 전화가 오더라고요. 혹시 먼슬리에 참여를 해줄 수 있냐고 해서 생각해본다고 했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어느새 단톡방에 초대가 <laughs> 되어 있더라고요. 잠시만요.
요섭 씨, 걸스 전공인데 이번 waacking 퍼포먼스에 참여하게 됐는데 혹시 소감이 어떠신가요?
Waacking을 알고 나서 난 twerking을 잃어버렸다. Waacking을 알고 나서 나는 내 어깨 근육을 잃었다. 하지만 나는 waacking을 통해 부드러운 남자가 되었고 곧 슬라임이 될 것 같다.
어, 란씨! 어제도 새벽 연습에 오늘은 심지어 저녁 연습에 또 새벽 연습까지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디렉들한테 화가 나진 않으셨는지?
진짜 화가 많이 났거든요. 제 지금 감정 제가 한번 표현해볼게요.
최미르 씨, 집이 인천인데 건대까지 왔다 갔다 한다고 들었는데 혹시 아, 힘들진 않으세요?
아, 솔직히 거리적으로 너무 좀 힘든 구석에 있어서 없지 않아 좀 힘들고 지치고 하는 건 있었지만 그래도 친구들과 함께 연습을 하면서 멋진 무대를 꾸며나갈 생각이에요. 아주 뿌듯합니다.
부디렉이신데 들리는 소문으로는 디렉 두 분과 함께 산다는 얘기를 제가 전해들었는데 어떠신지?
어떠긴.
어, 디렉 두 분, 저희 일 차 영상에 노래랑 컨셉이 다 공개가 되었던데 혹시 소감이 어떠신지?
아, 진짜 많이 당황했고요. 사실 공개할 생각은 없었는데 노래 컨셉 중요한 두 개가 다 나왔더라고요, 편집자님. 조금 속상하네요, 진짜. 인생 졌다.
아, 아,
네, 혹시 무슨 편집하세요?
예. 아, 세 번째 노래 하고 있어요.
세 번째 노래요?
음, 첫 번째, 두 번째 편집 끝내고 지금 마지막 곡 지금 편집하고 있어요.
이번에 대회를 준비하면서 안무에 철학이 있을 텐데요. 말해주세요.
음, 일단 저희 안무의 첫 번째 노래가 있어요. 이제 거기서 저희는 먼저 시선을 이용해서 저희의 안무를 한번 짜봤고요. 그 한 곳을 바라보면서 계속 안무를 해나가는 그런 동작들이 있습니다.
네.
노래에서 나오는 소스들 위주로 해가지고 그 소스들을 표현하는 이미지를 어떻게 보일지, 그리고 상대방이 봤을 때 어떠, 어떤 이미지로 생각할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해서 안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멤버분들이 생각하는 자신 생각이랑 창작 아이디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이거를 나연 언니부터 한번 말해주세요.
네, 저는 일단 아직 여성에 관한 시선들이 좀 틀에 박혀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러한 틀들을 깨부수고 싶다는 생각으로 예, 노래와 안무의 흐름에 따라서 그 틀을 깨부수고 더 다양하고 강인한 여성의 모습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여성의 틀에 박힌 시선들을 부수고 싶어서 좀 과장된 표현을 사용하면서 좀 더 비판하고자 하는 주제가 담겨 있습니다.
서가지고 그냥 대형을 좀 희한하게 서가지고 약간 이렇게 하다가 훅 떨어지고 약간 이런 거.
기괴한 듯 연약한 느낌.
음, 음.
오버하고 과장된 표현도 했으면 좋겠어.
음,
뭔가 그래야 좀,
안 그러면 너무 심심할 것 같아.
약간 경극같이?
그래야 뭔가 이게 비판하고 있구나 이런 게 느껴질 것 같아.
어, 그니까. 약간 풍자 느낌.
어.
어.
막 걸어다니다가 그냥 무슨 행동을 해요. 근데 그 소리가 나올 때마다 그냥 힝, 잉.
어? Good idea. Good idea.
한번 그냥 저희 막 돌아다녀 보는 게 어때요?
한번 해볼래? 그럼 저 소리 나올 때마다 한번.
안녕 유튜브 친구들, 나는 일반 정민우. 갑자기 소개 영상을 찍으라고 해서 찍고 있어. 따라오세요, 감독님. 자, 카메라를 보시고 지금 뭐하고 계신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무를 창작하고 있습니다.
어, 새내기 황지호입니다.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죠?
얼마 남지 않은 먼슬리 준비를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번에 저희 팀은 되게 choreo를 중점으로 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안무를 짜고 있는데 각각 다른 색깔이다 보니까 좀 맞춰가는데 힘든 구간도 좀 있어요. 근데 뭔가 붙은 만큼 에너지가 생겨서
근데 이거를
아, 잠깐만, 말이 많아요. 노잼이니까 넘어갈게요. 빨리 감독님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자자팀에서 저희 팀 디렉을 맡게 된 양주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 팀을 만든 이유가 뭐죠? 네? 이 팀을 만드신 이유가 뭡니까?
어, 이 먼슬리 프로젝트에 디렉터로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는 생각, 그리고 디렉터로 참여함으로 있어서 저한테 되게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솔직히 상금 어, 탈 수 있을 거라는 보장은 없지만 탈 수 있을 때까지 해야 돼요.
아, 상금 탈 거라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목표가 뭡니까?
일 등이요.
일 등이 목표입니까? 자, 여기 또 다른 팀원이 한 명 있습니다. 자, 오세요. 저희가 만약 상금을 타요. 기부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네?
하고 있는 거지. 인트로 파트, 인트로 파트 알려주고 계세요.
아, 예, 그냥 시간 소리.
네, 학생들에 따라 저는 조교가 될 수도 있고 착한 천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제 손으로 이제 당신들의 고개를 조정할 겁니다.
네.
이렇게.
아, 이렇게요?
아, 이렇게.
아, 그쵸. 근데 손이 여기서 정지할 건데 그때는 이제 팝을 한번 주시면 구, 쿨.
어우, 잘 오, 역시.
어, 느낌 있는데? 아이, 아이. 하는 거 맞아? 너무 잘하는데?
아, 한번 하세요.
완벽해.
아, 완벽해.
아니, 저기? 마지막에 이거죠.
나가 꺾일 때 이제 꺾여서 그 자리로 가게끔. 그러니까 자유동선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뭐 올 때 좀만 더 빨리. 그러면 살짝 뒤로 좀 빠졌어요. 나오는 듯이 가버리려고. 나나나나 나나나. 아, 이렇게 약간 좀 살짝 그냥 좀.
갑자기 잘 맞아 보이는 거야.
가사 해석을 몰라서 진짜 야하더라. 그러면 안 되네.
하고 하고 다리 넘겨.
그 방금 올라오면
세 명?
이면은 그냥 뭐 이렇게 가든 꺾인 타임 포인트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어.
가든 잘 봤을 때
이거 우리 그거 아니냐? 돌려서 처음에 걷다가 탁 트는 거?
쪽으로 할 거야. 이렇게 쭉 보면 이거 있어. 어, 이거 할 때 성민이가 성민이가 이렇게 하면서 다 내려올 거야. 그래서 다 같이 안쪽 발을 어, 그래서 나가 이렇게 해서 나가는 그런 처음 둔둔둔둔
그, 그게 처음에 해야지
어, 그게 말하는 거야.
에이 그거구나.
그래, 그래서 근데 그 앞에 유해창을 던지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던져 달라 깨지면은 그 다음에 강착
쓰리 미닛이야.
와, 스타일 다 달라.
그냥 어떻게 끝나면
괜찮네.
이거
근데 그거는 나중에 따도 되니까.
이거 하나 더
힘들어도 괜찮을
이거.
야, 컵 안 되는 사람. 나.